발생 배경은 폴란드에서이며 이 이야기는 천팔백구십구 년에 안나 브론스키, 애너 브란스키 라는 여성이 감자밭에서 혼자 앉아있을 때 시작됩니다. 갑자기 한 남자가 도움을 요청하며 안나는 그에게 치장 아래에 숨을 곳을 주었습니다. 그러나 곧 두 명의 경찰이 그 남자를 쫓아와서 안나는 그가 도망갔다고 말했지만 경찰은 믿지 않고 수풀을 뒤졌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 남자를 찾지 못하고 그곳을 떠났습니다. 경찰이 떠난 후 그 남자는 자신을 조셉, 조저프, 이라고 소개했습니다. 그는 범죄자 중 상류층에 속했습니다. 안나는 이 사실을 알면서도 그를 숨길 수 있게 허락했습니다. 감자밭에서 형성된 관계로 안나는 임신하고 아기 소녀인 에그니스를 출산했습니다. 그들 둘은 경찰의 추격을 피해 일 년을 숨어 지냈습니다. 어느 날 조셉은 거의 붙잡히고 결국 강으로 뛰어들어 도망갔습니다. 이후 그는 그 장소 주변에서 다시는 볼 수 없었습니다. 조셉은 물에 빠져 죽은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누군가는 그가 미국으로 도망가서 부자가 되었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안나는 어려움을 겪으며 시장에서 물건을 팔아서 생계를 유지해야 했습니다. 시간이 흘러 안나는 늙어갔습니다. 제일 차 세계대전 동안 안나는 양파를 팔아서 생계를 유지했습니다. 그녀의 딸 에그니스도 성인이 되어 그녀의 사촌인 얀 브론스키, 젠 브란스키와 가까워졌으며 나중에 군에 참전하기 위해 부르였습니다. 그러나 얀은 건강검진에서 탈락했기 때문에 에그니스는 그를 집으로 데려왔습니다. 에그니스와 얀은 사촌뿐만 아니라 전쟁 동안 청춘의 사랑을 이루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에그니스는 병원에서 일하기 때문에 거의 모든 간호사들이 좋아하는 독일 요리사 알프레드 씨의 호감을 받았습니다. 시간이 지나 에그니스는 알프레드와 결혼하고 암약으로 관계를 맺는데 알프레드는 존과 친하다 보니 이 관계를 알아차리지 못했고 심지어 에그니스가 출산하여 낳은 아들 오스카에 대해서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오스카는 아버지가 존이라는 것을 모르고 있었습니다. 간단히 말하자면 오스카가 세 살 생일을 축하하면서 가족들이 모여 파티를 벌였습니다. 오스카는 드럼을 선물로 받아서 즉시 연주하기 시작했지만 대부분이 어른이어서 무시당했고 결국 지하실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호기심으로 들어갔는데 그만큼 미끄러져서 계단에서 떨어졌습니다. 오스카의 상태가 심각한 것을 보고 알프레드는 문을 열어놓아서 잘못했다는 것을 완전히 받아들인 에그니스는 알프레드를 완전히 탓하게 됩니다.
의사는 오스카가 경미한 뇌진탕을 겪었다고 진단하고 일주일 내에 완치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그러나 일주일이 지난 후 오스카의 성장이 멈추고 여섯 살이 되었을 때도 아직 살짝 다른 아이들과는 달리 드럼 연주만을 좋아합니다. 사실 오스카는 드럼을 너무 사랑해서 알프레드가 빼앗으려 할 때 크게 소리쳤습니다. 그 소리로 인해 사람들은 놀랐는데 오스카가 유리를 깨뜨리는 능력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하여 그것에서 오스카는 자신의 비명이 일반인들이 가지지 못하는 장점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교실 시간에 드럼을 치는 것을 금지한 그의 선생님을 비롯한 누구든지 대항하기 위해 그의 비명 능력을 사용합니다. 학교에서 돌아온 후 그의 어머니는 오스카가 키와 체중이 증가하지 않았기 때문에 의사를 찾아갑니다. 의사는 그의 신체를 검사하려고 하지만 오스카는 오히려 의사의 몇 가지 검사 결과를 완전히 파괴하는 비명을 지르게 됩니다. 그러나 분노하는 대신 의사는 오스카의 비명이 기적이라고 생각하며 이에 관한 논문을 쓰려고 합니다. 그 후 이전 사건으로 학교가 오스카를 받지 않으려 하자 에그네스는 오스카에게 집에서 가르치기 시작했다. 그녀는 오스카에게 읽고 쓰기를 가르치지만 오스카는 성인 소설을 읽는데 더 관심이 있었다. 오스카는 또한 동년배 친구들과 놀아보려 했지만 그는 괴롭힘을 당했다. 이로 인해 에그네스는 오스카를 도시 밖의 택배 회사에서 일하는 얀을 방문하도록 데리고 갔다. 그들은 아그네스가 좋아하는 장난감 가게 마르쿠스에서 새 드럼을 샀다. 거기서 아그네스는 오스카를 마르쿠스와 함께 둔 채 얀의 집으로 가버렸다. 그 후 아그네스는 오스카를 미니어처 사람들의 축제에 데리고 갔다. 그 축제는 오스카를 매우 끌었고 그는 여러 사람들과 친해졌다. 그 중 한 명은 데브라였다. 그 후 오스카는 가족과 함께 해변에서 열네 번째 생일을 축하했다. 그들은 노래하는 뱀장어 자비를 보았다. 그것이 아그네스를 메스꼈다. 알프레드는 뱀장어를 샀고 요리했지만 아그네스는 거부했고 알프레드가 계속해서 강요할 때마다 울었다. 아그네스가 이상하게 행동하기 시작하면서 그녀를 검사한 결과 임신 중이라는 것이 밝혀졌다. 아그네스는 그것이 얀과의 관계에서 생긴 것일 수 있다는 걱정 때문에 죄책감을 느끼고 교회에 가서 자신의 죄를 고백했다. 그러나 그녀가 이 문제에 대해 해결책을 찾기 전에 갑자기 오스카가 드럼을 연주하면서 아그네스는 수치스러움을 느꼈다. 임신과 오스카의 행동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던 아그네스는 결국 삼 주간 연속으로 생선을 생으로 먹었다.
가족과 친구들은 에그네스의 행동에 깜짝 놀라고 그녀가 임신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했다. 이 소식은 알프레드만이 알고 있었고 그는 왜 에그네스가 그 아이를 가지고 싶어 하지 않는지 물었다. 그러나 에그네스가 대답하기 전에 그녀는 압력으로 인해 사망했다. 장례식에는 마르쿠스가 조문을 하러 왔지만 나치와의 갈등 상황이었기 때문에 두 명의 조문객에게 쫓겨났다. 천구백삼십구 년 구월 일일 제이 차 세계대전이 폴란드 침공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몇몇 가게와 상점들이 불태워졌는데 그 중에는 독일군에 의해 파괴된 마커스의 장난감 가게도 있었습니다. 오스카도 거기 있었는데 그는 분리되어 있었던 드럼을 수리하러 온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도착했을 때 마커스는 이미 자살한 상태였습니다. 전쟁 동안 오스카는 어디를 가든 언제나 야안과 함께 이동했습니다. 어느 날 오스카는 폴란드군에 의해 분리되어 있어 시민들이 출입할 수 없는 우체국에 침입했습니다. 그들은 오스카의 고장난 드럼을 수리할 수 있는 코비엘라는 남자를 찾고 있었습니다. 거기에서 오스카는 전쟁에 참여할 수 있는 총을 받게 되었지만 그는 총을 사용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안심하며 대기하기만 했습니다. 전투가 시작되고 독일군이 잔인하게 공격하기 시작할 때 오스카는 총알이 난무하는 상황에서 자신의 드럼을 요구하며 울부짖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코비엘라는 드럼을 가져다 줬지만 결국 총에 맞아 사망했습니다. 야안은 오스카를 안전한 장소로 데려갔고 다른 군인들과 함께 전투에 참여했습니다. 코비엘라가 죽은 후 독일군이 그 건물을 점령하면서 폴란드는 항복했습니다. 그때 오스카는 집으로 돌아왔고 야안은 독일군에게 붙잡혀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이제 아버지와 함께 살게 된 오스카는 열여섯 살의 마리아라는 여성을 고용합니다. 마리아는 오스카의 첫사랑이 되어 그에게 마음을 동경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녀는 그를 좋아하고 자주 둘이 시간을 보냅니다. 코비엘라가 사망한 후 폴란드는 독일이 건물을 차지하면서 항복했습니다. 오스카는 집으로 데려가졌고 얀은 독일군에게 체포되어 처형되었습니다. 이제 아버지와 함께 살게 된 알프레드는 열여섯 살 소녀인 마리아를 고용했습니다. 그녀는 오스카를 사로잡았고 그의 첫사랑이 되었습니다. 마리아도 오스카를 좋아하는 모습을 보여 자주 둘이 시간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알프레드는 도시 밖으로 가야 하며 마리아에게 오스카를 맡기기로 했습니다. 그 밤 그들은 같은 방에서 잠을 자며 점점 가까워졌습니다. 그러나 아버지가 돌아오자 오스카는 알프레드와 마리아가 섹스를 하고 있는 것을 목격합니다. 그 사실로 인해 마리아는 오스카가 자신의 일에 항상 간섭한다고 생각해 분노합니다. 그 후 그들의 관계는 멀어졌지만 마리아가 임신하고 출산을 하게 되면서 다시 만나게 됩니다. 오스카는 그 아기가 자신의 아이라고 확신합니다. 겨울이 오면 오스카어는 지역 프라우트 스카우트 회원의 아내인 리너 씨의 집으로 초대를 받습니다. 그녀의 남편이 자주 그녀를 떠나서 좌절한 것 같아 보이는 리너를 오스카어는 기꺼이 보살펴 주기로 합니다. 하룻밤을 거처한 후 그들은 리너의 남편이 아직 전쟁이 진행 중일 때 독일 관료들에 의해 처형되었다는 것을 발견합니다. 그 후 오스카어는 베브러와 로즈위터 두 명을 만나게 되는데 이들은 한 축제에서 오스카어를 만난 이력이 있습니다. 베브러는 나치 군인들을 위한 연예인 중 하나가 되었으므로 오스카어는 그와 함께 참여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이후로 오스카어는 많은 사람들이 즐겁게 보는 첫 무대 공연을 선보이게 되었습니다. 군인들은 그를 좋아하고 그를 드러냄으로써 유리를 깨는 드러머로 알게 됩니다. 오스카어는 인생을 즐기기 시작하고 로즈위터와 특별한 관계를 맺게 됩니다. 그들은 대략 삼 년간의 전쟁 중 즐거움을 선사하며 아마도 노르만디 상륙 이후입니다. 그러나 로즈위터는 비극적인 운명을 맞이하고 대포에 맞아 사망합니다. 이 사건으로 오스카어는 집으로 돌아가기로 결심합니다. 그곳에서 그는 아버지, 머리어, 그리고 동생과 다시 만나게 되는데 동생은 같은 드럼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그때 머리어는 그에게 자신이 비정상적인 아이로 여겨져 경찰이 그를 찾고 있으며 그렇게 될 경우 그를 병원으로 끌고 갈 것이라고 말합니다. 오스카는 계속해서 구금당하다가 러시아군이 다가와 그 도시 일부가 파괴되기 시작한 순간 그는 알프레드라는 가족 친구가 그의 모든 재산을 태우기 시작하자 거의 안전한 위치에 있을 때 도대체 왜인지 나치의 피아이엔 번호를 알프레드에게 주게 되는데 그 결과 알프레드는 몸을 관통하는 총알에 맞아 숨졌다. 알프레드를 장의하고 나서 오스카는 드럼을 묻고 진정한 성인이 되기 시작했다. 그러나 갑자기 돌을 던진 동생 때문에 묻혀있던 오스카는 다시 성장하게 되었다. 그의 가족은 할머니 없이 그 집과 도시를 떠나 서쪽으로 향했다.